자, 사랑하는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깜식입니다. 자, 이번엔 뭐냐? 자, 겨울 이벤트 프레이야 플레이그라운드 안내 달콜, 아, 달콤살벌 미로정원 바로 가보시죠. 어, 랜턴, 변신, 사람들, 아래 점수, 인형, 인형을 수리하는 거래요. 가보시죠. 이것도 들어가서 삼 분 기다려야 될 거야. 문 열어. 와우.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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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망가진 장난감을 Q스킬로 되돌려서, 어, 포인트 획득하고, 악동 요정의 공격하면서 장난감을 변신되고, 다른 플레이어를 공격하면 빨리 풀리고, 어, 주기적으로 돌진해 온대요. 이제 장난감을 계속 수리하는 거야. 아, 고르는 거네. 고르는 건가? 누가 이랬지? 재밌겠다. 놀이 안 레벨. 어. 네, 로바, 로바데? 로바데라 그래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지? 데스트아크? 로바데? 재밌겠다. 이런 거 만들어 달라고. 어? 이게 게임 안에서 놀 수 있는, 응? 단순 성장해서 막 찍어 누르고 그게 아니라 게임 안에서 이것저것 놀 수 있는 게 이렇게 나와야 돼. 너무 좋다. 맵도 진짜 예뻐. 응. 모코코 레벨이 천사백사십오 이전까지 늘어났다고? 아, 천삼백칠십까지였는데? 어, 입구 열린대요. 아직 모코코지. 군단장 잡았다고 푸는 거 알지. 우와. 아, 배경 예쁘다. 진짜 일 많이 하고 있었네. 빨리 빨리 하고 싶어. 이제 Q로 B 쏘고 W 은신, E로 이속 증가. 언제 열어준대요? 열렸다! 가자. 요술랜턴 들고 시작한 거야? 인형을 계속 수리하면 되고 나만의 길을 가자. 아, 맵이 보이네.
삼십 초 뒤. 재밌겠다. 이런 게, 이런 거 재밌다고. 이런 거를 따로 섬을 만들어서 그냥 지인들끼리 놀 수 있게 길드 이벤트도 열고, 응? 데바데 느낌으로다가 느낌 알죠? 어, 요렇게 수리. 이거는 은신, 이거는 이속 증가. 음. 아, E 쓰면 풀려? 그거 E 쓰고 더블 써야겠네. 오. 인형 수리. 아, 저기 맵에 돌아다닌다, 빨간 거. 오. 저 인형들이 나 공격 안 하게 해야 돼. 변신하는 사람들이. 아, 근데 변신 한번 당해볼까요? 이거 다 해봐야지. 우와, 짱 커! 아니, 나만 보는 게 아니네. 그 어글자가 있네. 아, 당해볼래. 야, 저기요. 변신됐다. 아, 이렇게 사람들 공격하면 변신이 빨리 풀린대요. 요런 느낌? 아, 이분 변신되고 나 변신 풀리고. 오. 어, 이거, 이거, 이거 더 봐. 은신? 아, 나 공격하러 온다. 아, 요런 느낌이구만. 꺾어버리기? 어림없지? 꺾어버리기? 아, 아, 길이 좁다, 여기. 어림없지? 어, 은신? 어림없지? 안녕하세요. 어, 아, 야, 야, 이분도 변신? 아, 이, 뭐야, 다 변신했어. 일로 오세요, 다들. 어, 이 개고수분들이 있구만. 해. 뭐야, 저분 변신이 안 되는데? 요런 느낌이군요? 으아! 공격에만 안 맞으면 되잖아, 쟤네. 은신? 음. 안 맞으면 되잖아. 난동 부리기 시작합니다. 우와!
이게 무궁무진하게 만들 수 있다고, 이런 거를. 어, 은신? 어그로 풀리고. 어, 어, 어림없지? 롤롤롤롤 어림없지? 들어와 보시지? 어림없지? 들어와 보시지? 어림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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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요런 느낌이구만요. 어. 원정대당 하루에 한 번 할 수 있답니다. Good. 그리고 다른 것도 이제 온천도 있고, 음. 이거는 일월 이십육일까지. 이거는 이월 구일부터. 그게 있었는데, 어. 비씨가드 콜라보하고, 그 다음에 후끈후끈 노천 온천하고, 어, 그렇다고 합니다. 이상. 뭐야, 누가 나 변신시켰어? 깜식이었습니다. 안녕!